네, 안녕하세요. 복면, 로또, 나, 동남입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하고 싶은 남자. 아, 로또 이야기, 오늘은, 어, 1134회차입니다. 부산 최고의 명당 불카 서비스, 에서 법원 자동, 연속 자동 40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어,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어, 배달하시는 분들 어, 참 고생 많으시는데, 어, 건강 유의하시고, 어, 열심히 열심히 어, 배달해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배달기사입니다. 어, 낮에는 어, 배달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녁에는 또 로또 분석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어, 방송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주에 관심거수는 5거수와 0거수입니다. 어, 필출 한두수 챙겨보시고요. 어, 여전히 연번이나 격번이 있는 조합 그리고 어떤 것도 함께 챙겨보시고 용지는 요 아, 저번주에 안나왔습니다. 5구간 어, 새로 살아인, 더하기, 43, 44, 45, 한개 챙겨보시고, 구한수가 저번주에는 1번에서 9번까지 37, 45가 안 나왔는데, 이번주에는, 아, 둘 중에 한개 정도는 만족하는 아, 그런 조합이 필요합니다. 자, 복면 노또는 아, 자동 분석하지 않고, 그냥 공유만 하니까, 아, 필라시 분들, 아, 보시면서 좋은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복면노트 밴드에 오시면은, 어, 분석은 안 하는데, 어, 집계표는 공유하고 있으니까, 집계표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 주한번 보시면은, 어, 기대를 모았던 3빈대에서는 당분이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고빈도죠. 그죠? 사치게임 중에서 아주 빈도가 높은 거, 어, 8빈도, 9빈도에서 당분이 3순가 나왔습니다. 어, 기본으로 제가 0 1을 하는데 저번 주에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 앞쪽 보시면 두 수. 그리고 멸. 자, 이번 주도 똑같이 적용하겠습니다. 자, 3빈도 이번 주 강력 추천합니다. 어, 2번, 3번, 13, 15, 27, 43 중에서 당분히 있기를 바라겠고요. 3빈도의 추천율은 아주 좋습니다. 저번 주에 안 나왔죠, 그죠? 저번 주에 안 나왔습니다. 그 앞쪽 보시면 28번. 그 앞쪽 보시면 2.5수. 값주 보시면은 1.5수. 값주 보시면은 한번 미출. 값주 보시면은 두번 미출. 값주 보시면은 또 미출. 당번. 자, 접인도에서는 당번이 잘 나오니까 혹시라도 조금 불안하다, 이번 주에. 아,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체에 다 합쳐가지고 당번이 한개에서두개 정도 있는 조합이 필요합니다. 자, 14번, 20번은 불카 40겜 중에서 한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 자, 세번 나온 세번 나온 2번, 3번, 13, 15, 27, 43 중에서 이번 주 복면 노또는 어, 당분이 나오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빈도적으죠 고빈도 32가 40개 중에서 무려 3 어, 1번 나왔습니다. 좀 약하게 보고요. 지금 흐름은 좀 좋기 때문에 안전하게 공의로 적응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은 이제 제복면로또 우리 찐팬분들이, 어, 슬램 집중 포인트 자료에 막 열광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어, 이 자료를 뽑으면서 아주 설레고 있습니다. 자, 저번주에는 성적이좀안 좋긴 안 좋았습니다. 그죠? 좀안 좋았습니다. 저번주에는. 자, 안 좋았지만은, 어, 그래도 13, 14, 28, 29, 34가 아, 어, 언급이 된 숫자들입니다. 물론, 이제, 잘고 너무 미비해가지고, 저번주에는 세 군데가 올라, 올라간다. 씁니다. 자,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잘 나오죠, 그죠? 잘 나옵니다. 32회차 같은 경우에는 1등 분식이 다 됐고, 그리고 31회차에는 2등 분식이 다 됐고, 자, 그리고, 어, 어 30회차는 1등, 2등이 다 나왔습니다. 분식이. 자, 이번주에도, 어, 미리 공유가 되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어, 대박 자료가 되기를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을 들으면서 자, 음악과 함께 어, 부, 부산 최고 명당 불쾌에서 뽑은 자동 사치 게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오늘도 날씨는 많이 덥습니다. 항상 아, 가슴 뛰고요. 가슴이 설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